안녕하세요. 동네 아저씨입니다. 캐릭터가 조금 바뀌었죠. 그 이유가 제가 핸드폰이 좀 아작이 나서 수리를 맡겼는데, 그걸 수리를 하고 갖다 주실 때 아예 펌웨어를 최신으로 다 업데이트해서 주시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쓰던 그 이모지 버전이 아니라서 예전에 그 캐릭터는 안 나오더라고요. 좀 다르더라도 이해해 주시고요. 일단 이번에 제가 올릴 영상 리뷰는 카카오뷰예요. 제가 두 번째로 수익을 받아봤는데 첫 달 수입은 처참했어요. 들어간 돈이나 시간 대비 해가지고 수익이 너무 없었으니까. 그래도 두 번째 달 수익은 10만원 근처까지 나오긴 했어요. 채널을 10개 가까이 운영을 하고 있었고 여전히 시간 대비 수익은 별로 안 좋았고요. 그래가지고 걱정하고 있는데 요번에 카카오뷰가 정책이 또 바뀌었죠. 하루에 20개 curating 가능하던 거에서 10개로 제한이 바뀌는 시점에서 갑자기 노출이 급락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맨 처음에 이게 뭔가 로직이 바뀌었나? 정책이 바뀌었나? 싶어가지고 카카오 채널이라고 또 따로 있어요. 거기에 보드에다가 글을 올린 거를 끌고 와서 curating을 하면은 노출이 좀 더 잘 될까 싶어서 그렇게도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 또 그것도 아니었어요. 그런 걸 보면은 일단 뉴스나 그런 소식 관련돼 가지고 블로그 자료를 curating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지면서 불필요한 중복된 자료가 많아지다 보니까 카카오 쪽에서 이걸 좀 어떻게 막고자 좀 정책적으로 다시 노출을 제한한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예전처럼 그냥 블로그나 티스토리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노출을 그쪽으로 시키고, 저희가 생각했던 curating 개념 방식의 채널 노출은 이전과 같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일단 노출이 아예 안 되는 건 아니고, 제가 카카오뷰 맞추방에서 활동하면서 서로 추가를 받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그거를 안 하는 채널도 일주일에 한두 명씩은 구독 추가된 사람이 생기긴 하더라고요. 그런 걸 보면은 장기전이 되지 않을까, 이걸 통해서 수익을 얻으려면.
요점은 그거예요. 첫 번째, 정책이 바뀌고 나서 노출이 안 되기 시작했다는 점, 그로 인해서 수익이 줄어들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두 번째로는 카카오뷰는 수익을 기대한다라기보다는 본인이 어떤 활동을 하는 그런 컨텐츠에 대해서 홍보할 수 있는 채널 수단으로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것. 세 번째로는 그게 아니라 난 정말로 curating만 하길 원한다면은 그냥 다음 홈이나 네이버 뉴스 홈이나 그런 데서 검색할 수 있는 그런 자료가 아니라 정말 본인만의 카테고리 색깔을 가지고 있는 채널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예전에는 카카오뷰 연령층이 40, 50대고 여성이 많았기 때문에 거기를 타겟으로 해서 curating을 하면 노출 잘 된다 이런 분들이 많았는데, 제가 지금 하다 보니까 요번 정책 이후에는 딱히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아니 노출 자체가 확 줄어들었으니까. 그리고 출퇴근 시간에 노려서 curating을 한다고 해서 딱히 노출이 많이 되는 것도 아닌 것 같고, 혹자는 저녁 8시 이후에 curating을 하는 게 더 잘 된다고 해서 그렇게도 해봤는데 딱히 그런 것도 아닌 것 같고, 단지 본인이 갖고 있는 구독자의 활동 시간대에 따라서 좀 어느 정도 반영이 되는 것 같아요. 저는 맞추가 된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지 실질적인 구독자가 아닌 분들이잖아요, 그런 분들은. 그래서 그런 게 아닌가 싶고요. 아무쪼록 요즘 주식도 떨어지고 코인도 많이 떨어졌는데 다들 힘내시고, 그래도 코인이 박스권 안에 갇혀 있긴 하지만 예전 하향했던 거에 비해서 조금씩 우상향의 느낌이 드는 것 같아서 길게 보면은 우하향이고 박스권에 갇혀 있지만 그래도 좀 더 이상 막 내려가는 것 같은 느낌은 아니라서 다행인 것 같고요. 그래서 요번에 코인 시장을 보면은 이제 정리될 코인들은 다 정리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살아남는 코인들이 반등을 할 것 같기 때문에 본인이 갖고 있는 코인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영상 이만 남길게요.